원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진짜 감사드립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모르는데 덕분에 너무 잘 그 시간을 지냈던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소식 들어서.
앤디 프랩으로 옮겨가지고 원장님만 믿고 진짜로.
제가 생각할 때는 이 에세이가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과가 잘 나왔나 봐요. 그 아이들을 위해서 선생님 되게 큰일 하시는 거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은 대학교들 통계 소개 한 오 년 전부터 해가지고 뭐 시작을 아이비리그들 여덟 개부터 해서 아이비 플러스, 그 다음에 이십 위권 학교, 삼십 위권 학교까지 쭉 내려가면서 학교들의 역사와 뭐 재미있는 관심사 이런 비디오들을 쭉 올렸어요. 이 채널에서 대학교 이름 누르면은 비디오들 뭐 몇 개 나올 겁니다. 그거들 보시면은 도움이 되실 건데, 요즘에 작년부터 이십삼 년도부터 시리즈로 밀고 나가고 있는 이제 학교의 통계 소개들이 있단 말이야. 일 학년 몇 명 지원했고 몇 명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뭐 early decision 해, 액션 해, 뭐 언제 지원해, 언제 서류가 마감이야, 몇 명이 입학이 돼, 남자 여자 비율은 어떻게 되냐, 이런 것들을 학교들이 공유를 해. 자, 그거를 소개해 주려고 만드는데 아이비리그들은 끝났고 아이비의 플러스 학교로 넘어와서 듀크, 홉킨스, 노스웨스턴은 했네. 자, 요번 달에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주고 싶은 건 유시카고로 넘어왔습니다. 아, 시카고 도시 자체가 일단 나는 너무 내 스타일이야. I love you. 너무 그 딱 깨끗한 시카고에 그 학교 있는 부분 딱 보면은 너무 좋지 않냐 이런 느낌. 하지만 살아본 적은 없고 슬쩍 가본 경험으로는 적어도 우와, 왜 이렇게 멋있어 도시가 했던 기억을 가지고 이 학교 조사들을 좀 했는데 너무 개인 의견이 많이 들어가지는 않게 노력을 해서 오늘 비디오를 녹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 학년 작년에는 몇 명이 지원했고 몇 명이 들어왔는지부터 한번 파악을 하고 시작을 해봅시다. 출발. 자, 요렇게 돼 있단 말이지. 자, 이게 class of 이십칠이에요. 지금 일 학년 학생들 오월달 기준으로 이 비디오 녹화한 날로 일 학년인 사람들 이제 일 학년 끝나지. 이천이십사 년도 가을에 이 학년이 되는 사람, 일 학년 아직 이제 신입생 되는 사람들 통계가 아직 안 잡혔고, Number of applications 삼만 팔천 개. 요게 이렇게 US 뉴스 랭킹으로 십 위권에 들어가는 학교 치고는 많은 게 아니야. 자, 요 정도인데 accepted가 천팔백 개, number of enrollment 천육백 개, 천팔백 개의 합격을 주면 거의 다 가지. yield가 엄청 높은 거야. 그러니까는 주었을 때 거절, 딴 데 갈래 이게 아니라 거의 되면은 오는 수준 되게 높지. 어디서 많이 합격이 나와요 하니까는 여기 여기 이십삼 퍼센트대가 제일 높은데 여기가 뉴잉글랜드를 포함한 동북부 지역, 요 중북부 지역 여기, 그 다음에 international 십육 퍼센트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미국이 어, 퍼져나간다 이렇게 생겼고, involving in high school activity 중에서 어떤 것들을 많이 한 사람들이 들어왔니를 또 이 학교가 딱 까발려 주는데 제일 많은 게 커뮤니티 서비스가 제일 많아. 자, 요거를 약간 뒤집어서 여러분들 해석을 하면 아, 이런 activity를 많이 한 사람이 커뮤니티에 기여를 많이 하고 관심을 가지고 시간 소비라고 해야 되겠지, 을 많이 한 사람을 선호하는구나를 우리가 뒤집어서 해석할 수 있어. 자, 일 학년에 오신 학생들, 와 있는 학생들의 프로필이 팔십오 퍼센트가 갖고 있다는 거는 내가 그게 많으면은 핏이 잘 맞나? 자, 요렇게 해석할 수 있겠지. 이걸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원서를 쓸 때 그 에세이를 써야 돼. 강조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를 갖다가 빡 punchline을 주지 않으면 그 다음은 조금 이상하지 않겠니? 커뮤니티 서비스 팔십오 퍼센트, newspaper, literary magazine, yearbook 한 게 이십삼 퍼센트, music도 꽤 많아. 오십사 퍼센트, 그 다음에 종교 관련된 거 student government 한 학생들 삼십팔 퍼센트. 이게 예전 비디오에서 보니까 하버드의 비디오를 만들 때였던 것 같은데 하버드에는 Student government라는 학생들이 팔십오 퍼센트였어. 이게 이게 반대야. 그거 되게 신경 쓰는 뭔가 그런 좀 리더십과 운영을 했던 포지션을 한 사람들을 되게 선호하는, 그렇게 커뮤니티에 내 school 커뮤니티에 involve를 했던 사람을 선호하는. 자, 여기는 삼십팔 퍼센트. 이거 이거 높은 편이야, 여러분. 무시할 숫자는 아니지. 자, 그다음 theater 했던 사람이 이십사 퍼센트, varsity athlete 운동한 사람이 육십칠 퍼센트. 자, 그러면은 제일 높은 건 뭐야? 운동, community service 일 등, 음악, 요런 순으로 갈 것 같다. 요거 참고하시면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SAT, 에이씨티의 스코어를 보면은 오메, 이게 진짜 들어온 사람 중에 제일 낮은 점수는 이십일, SAT 천팔십도 있어. 야, 이건 진짜 운동선수로 들어왔나 보다. 무슨 예체능 특기생으로 들어오지 않고서는. 근데 여기가 Division 쓰리 스포츠를 하는데 천육백 만점자까지, 삼십육 점 만점자까지를 뽑지만 우리 만약에 이 비디오를 보는 Korean Korean들, Korean American 학생들이면 사실 이쪽에 더 가깝게 해석을 해야 돼. 삼십육, 뭐 천육백에 더 가깝게 이, 이거 보고서 희망을 가지는 건 조금 realistic하지 않다. Legacy인가? Legacy는 이거보다 높은 것 같아. 자, 다음 자료로 넘어가 봅시다. 한 학기 끝나서 얼굴도 뵙고 업데이트도 서로 서로 할 겸 이번 학기는 어떻게 지내볼까, 중요한 이벤트가 있는 건 아니었고 제 입장에서는
I'm okay, I'm okay. 난 괜찮아, 괜찮아. 이제 그만.
요 페이지 지금 설명할 거를 <laughs> 녹화를 다 했는데 삼 분 동안 떠들고 보니까 이 스크린 캡처를 안 했네. 아. 아, 진짜 오랜만인데 까먹고 혼자 카메라 틀어놓고서 떠들기 시작한 게. 자, 요렇게 해놓고 여기서부터 요거랑 요거랑 싱크되는 겁니다. 됐지? 자, <laughs> 그래서 요 페이지를 빡 보면은 이 학교는 early action도 하고, early action은 대부분 public school들이 하는 거야. 주립대학교들이. 근데 얘네는 사립인데 한다. 자, 이디 원도 있어. 오메, 이게 뭐야 했더니 날짜가 둘 다 십일월 일 일 이래. 자, 얘네도 이렇게 해서 early action도 하고 decision 원도 하고 십일월 일 일. 그래 놓고 어 일월 이 일 날 이게 regular 때 regular decision도 하고 이디 투도 또 해. 그러니까는 일월 이 일 날 선택 두 개 중에 고르세요 하고 십일월 일 일 날 또 두 개 중에 고르세요를 하고, 이게 뭐야? 이게 너무 웃겨. 자, 근데 여기서 쌤의 경험을 보니까 이게 원서를 지원하다 보면 어, 시카고를 너무 좋아, 학교가 좋다 그러고 랭킹도 높고 프로그램도 너무 좋아서 가고 싶어 하고 딱 봤는데 액션이 있어. 그러니까 어 앞에 써보자. 근데 다른 학교 decision을 써. 뭐 예를 들어서 뭐 top top 아이비 리그 중에 뭐 뭐 시기를 써. 그러고 안 붙으면 액션이라도 시카고 붙으면 너무 좋잖아. 이거는 우리의 생각이고 얘네들은 그런데 관심이 없는 것 같아. 액션으로 쓰잖아. 그러면은 어떤 상태가 일어나냐면 어, 너 액션으로 지원했네. 너는 합격은 아니고 그냥 defer야. 조금 우리가 일월 달에 다시 리뷰할 때 혹시 근데 우리가 이디 투 제도를 사용하는데 투로 조건을 바꿔볼래? 아니면 그대로 그냥 regular로 남아있을래? 해서 얘네 둘 중에 고르세요라는 또 연락이 와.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낚시질도 아니고 일로 지원을 하면 솔직히 내 느낌에는 서류를 읽기는 읽고서 그 offer를 하는 건지 모르겠 이거 거의 컴퓨터가 자동으로 에, 액션은 이거 아니면 이거로 갈래요?를 묻는 것 같고, 솔직히 decision으로 지원한 애들만 합격을 체크하려고 리뷰를 하고 있는 거 아니냐. 액션 중에서 뽑는 애가 있기는 있나. 나의 resource가 뭐 대한민국 전체 시장을 대변하진 않지만 톱톱 학교의 실적이 나오는 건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제일 좋은 거 맞잖아.
그리고 실패도 많이 하고. 자, 그렇게 봤을 때 시카고가 들어가면 어, 액션을 해볼까 해서 이 제도를 쓸 때 초창기에는 그걸 진짜 순진하게 우리도 했네. 그랬더니 그냥 decision 투랑 decision으로 거의 defer를 당하는 자동 defer 제도인 것 같다는 거야. 그렇다는 건 아니고 참고만 하고 여러분들도 할 때 시카고를 진정 원하면 해. 이걸 써야지. 그래서 앞에서 그냥 한 방에 빡 끝내버리는 거지. 내 개인적인 느낌으로 코넬보다는, 난 코넬을 수십 년 전에 나왔지만 시카고가 만약에 내가 될 능력이 있었으면 난 시카고 가는 거 전혀 후회 없었을 것 같다라는 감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 자, 그, 그 정도만 참고하고 넘어가 봅시다. 그래서 시카고 대학교가 어디에 있니를 이거를 지도에서 검색을 해봤더니 요래 요래 요래, 이거 뭐야? 바다야? 요런 또 느낌. 이거 뭐야? 다 물이야 이거. 시카고 여기 빡 있어. 요 시카고 도시 안에 들어가 있어. 더 키워 더 키워 더 키워 이러고 가니까 이게 Lake Michigan이야. 우리 역사책에서 본 이 오대호, 미국과 캐나다를 위아래로 끼고 있는 이 오대호, 이 바다 같은 어, 우리나라 땅덩어리보다 큰 이 물, 이 호수, 호수라고 하죠. 이게 갇혀 있으니까 사방이. 하지만 거의 ocean이다. <laughs> 그 바다 아니냐 이거. 여기에 이 위에 중북부에 있는 거야 이게. 위도니 경도니 이, 이, 이거랑 볼 때는 이게 높이가 거의 매사추세츠보다 조금 아래, 뉴욕이랑 조금 뉴욕보단 조금 위에서 거의 거의 내 고등학교 있었던 로드아일랜드랑 거의 날씨는 이제 그쪽 풍을 쫓아가는데, 근데 이게 바다가 있단 말이지. 이게 이게 옵션인 거야. 그래서 시카고 땅을 빡 들어왔어. 여기서 빡 하면 학교 여기 위치 진짜 기똥차다 이게. 이게 시카고라는 도시가 이런 식인 것 같아. 학생 인구 많고 좋은 학교가 많아서 미술, museum, 음악 공연 이런 게 다 돼 있는 또 환경이 되고 박물관 이런 거 많고, 그러니까 학생 입장에서는 뭐 막 그런 것만 가도 시간 가는지 모르잖아. 그런데 도시가 너무나 현대화되어 있는 도시라서 도시 설계가 잘 되어 있어서 이렇게 우리나라 서울로 얘기하면 강남 개발하듯이 이렇게 바둑판으로 이렇게 도시를 딱 짜가지고 만든 느낌? 그리고 개발을 아예 대놓고서 현대적인 도시개발 계획으로 만들어놨다 그래. 높은 건물도 많고 기업체들도 많이 들어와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학교 나오면 internship opportunity가 좀 수월하지. 뭐 다른 데 뭐 시골에서 학교 나온다고 다 안 되는 건 아니지만 더 액세스가 편하다고 수월할 수도 있고. 자, 그런데 이 위치적인 이, 이 Lake Michigan 이거 어떻게 할 거냐? 야, 이거는 진짜 별의별 다양한 해양 스포츠와 육지 스포츠가 다 공존하는 이, 이런 데가 있나 세상에 도대체. 이거 그렇다고 또 여기가 또 눈이 안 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있네. 계절, 사계절 다 느끼고 막 이러는, 그러니까 다 갖고 있는, 일단 너는 욕심쟁이. 그다음 여기 볼까? 졸업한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아요? 페이지가 또 있어요. 이렇게 빡 보니까는 자, Class of 이십삼 년도, 이게 작년에 졸업하신 분들은 job이나 graduate school offer data 구십구 퍼센트 거의 다라는 소리야. 취직을 했거나 대학원을 graduate school을 갔거나 아니면 다른 어떤 계획을 가지고 졸업을 한다. 칠십칠 퍼센트는 취업을 했다. 이십이 퍼센트는 대학원에 갔다. 요렇게 합치니까 구십구 퍼센트다. 자, 요 계산입니다. 그럼 취업을 한 사람들은 어떤 산업 분야로 빠졌는데 하니까 높은 숫자부터 얘기해 줄까? 자, Financial and Services가 삼십 퍼센트야. 당연히 경제가 세니까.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이게 일 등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 등은 누굴 것 같냐면 Science and Technology 십이 퍼센트 정도. 그 다음에는 그냥 회사, Corporate Other business. 아, 요게 또 있었네. 컨설팅이 비즈니스 컨설팅이든 뭐시기 컨설팅이든 컨설팅이 십사 점 칠 퍼센트, 그 다음에 뭐 나머지 것들 요렇게 있습니다. 요, 요런 게 아무래도 그런 어떤 학문 분야가 유명하니까 그쪽으로도 많이 가지 않나라는 추측이 있고, 자, 대학원 가신 분들은 근데 이제 어떻게 가 하니까는 그냥 대학원 육십일 퍼센트, PhD 박사과정 이십육 퍼센트, 로스쿨 팔 퍼센트, medical school 오 퍼센트 요런 식으로 빠진다. 이게 다 전문 대학원이거든. 그렇게 된다는 거고, 로스쿨 지원자들은 팔십삼 퍼센트가 합격이 나오고 medical school은 팔십 퍼센트가 합격이 나온다. 뭐 요런 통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또 시카고 대학의 Fact and Figures에서 기타 등등 페이지까지 이렇게 넘어와 보니까는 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냐면 구십구 명의 노벨상을 받은 관련자들이 지금 현재 근무를 하고 있다, 가르치고 있고 US News 랭킹으로는 십이 등 나온다. 십이 등이 많은 것 같은데 콜롬비아, 코넬 다 이거 다 유시카고까지 다 십이 등 걸려 있나 봐. 학부생 칠천육백 명이다. Graduate student 만 명이다. 요거 여러분들 내가 얘기하고 넘어간 적 있나? Undergrad보다 이렇게 graduate이 훨씬 큰 학교들이 많아. 자, 근데 나를 포함해서 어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은 대학교까지가 최종 학년이고 대학원을 안 가. 자, 근데 고딩들 중에는 거의 뭐 일부 아닌 지역도 있지만은 거의 대학교 진학은 한다. 어떤 종류의 어떤 위치에 어떤 뭐 학비에 대학교까지는 우리가 주로 가려고 하는 시대가 됐어. 자, 그런데 이거 봐. 다니고 있는 인원수가 이게, 이게 더 높지. 근데 지원자는 십분의 일이야. 대학원 가기가 더 수월하다라는 말이 이래서 나오기는 나온다. Alumni Worldwide가 요거밖에 없어? 이거보다 훨 많을 것 같은데 하여튼 그, 그 조직의 이름이 올라가 있는 돌아가신 분들 말고 생존한 사람만 저렇다라는 소린가 봐. 아, 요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또 Student Life 페이지에 와서 보다가 보니까는 이렇게 되는데 이게 참 운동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참 이만한 것도 없지. 근데 여기서 쭉 보면은 어, Life outside of academics, 공부 말고의 우리가 스트레스를 좀 풀 수 있는 아울렛도 필요하니까 이따만큼의 이백십칠 Arts of Botanic Garden이야. 식물원이 있대. 음. Good for you. <laughs> 식물원. 아, 미안하다. 근데 이게 뭐 개인적인 채널이니까 여러분 이해하고 들어줘. 이건 가가지고 풀하고 나무 쳐다봐서 뭐 하게 라는 생각이 들지만 어쨌든 심적인 안정이 될 것 같긴 해. 어? 삼십구 개 Intramural Sports Club. 이게 한국말로 얘기하면 운동 동아리인데 조금 막 지네들끼리 동아리들끼리 막 시합도 해서 챔피언 뭐도 주고 막 이러는 리그거든. 그냥 재미로 가는 무슨 일요일 날 아침에 아저씨들 동네 축구 동호회 이런 게 아니라 그냥 한 판 뛰고 끝나는 게 아니라 기록을 재고 뭐 competition 이런 서른아홉 개가 있다. Lakefront가 삼십일 마일이 있고 그렇게 이게 위치가 죽인다니까. 열여덟 개의 varsity 팀이, 아, 열여덟 개는 좀 작다. Undergrad 학생이 칠천육백 명인데 열여덟 개 varsity 팀밖에 운영을 안 해. Student organization 삼백오십 개 플러스가 있다. 뭐 이런 식입니다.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 이런 비디오는 재미로 재미로 찍는 거야. 근데 아, 그나저나 요즘에는 요즘에 또 왜 이런 게 느껴졌는지 뭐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이 채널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운동은 각종 운동 좀 잘하려고 하는데 골프도 치거든. 근데 골프가 확 재미가 없어서 작년 말부터 올해부터 이렇게 좀 확 집중력이 없고 사실 올해는 좀 회사도 바쁘고 지금 직원 수도 조금 이제 분야를 이게 우리 고객이 늘어서 늘리는 것도 있지만 하여튼 이 분야들을 내가 하고 싶은 좀 더 세밀화된 일 대일 멘토링, 일 대일 관리를 좀 하려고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간단하게 가지 말고 복잡하게 해서 팀에 그냥 전담 인원들이 조금 더 생겨야지 하는 생각에 인력들도 늘리고 있고 막 이런 일들을 하다 보니까 정신없어서 운동은 안 하지만 아, 왜 이렇게 온몸이 다 쑤시니 늙어가지고 힘들어 죽겠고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봅시다. 공부 열심히 하고 운동 열심히 <laughs> 바이바이.
No scars, no changes, bones. I sent you a text by evening. Thought I could still try and.